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의 번지 주간 소식입니다.
This year, we have something special.
영웅의 지점이 다음 주부터 시작됩니다. 여러가지 전리품, 고스트, 참새, 그리고 첫 번째 이 점 영 방어구를 얻어보세요. 섀도우킵이 시작될 때 gunsmith 양반에게 영웅의 진영 방어구 이 점 영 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철 깃발이 진행 중이니 빨리 전장에 참여하세요. 살라딘 경은 당신을 가만히 두지 않을 겁니다. 풍요의 시즌에 실행한 강철 깃발에서 부조리한 늑대군주와의 전투를 칠월 삼십일일 리셋 이전에 완료했다면 우편 담당자에게 패키지를 받을 수 있고 거기에서 멋진 엠블렘을 얻을 수 있습니다.
Have a happy solstice.
이어 투부터 시작한 한국 유저분과는 상관이 없지만 그 이전에 프로메테우스로 인하여 녹아버렸던 분들을 위해 이천십칠 년 십이월
This really is the beginning of a new era, and I think beginning is an important part of settlement.
This is the first time I think that you know, in a long time that Bungie has stood kind of on its own.
구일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까지의 시련의 장을 플레이했던 분들에겐 이런 멋진 엠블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이 점 오 점 이에 관하여 살펴봅시다.
We're self-publishing. It's a really big deal.
늑대군주, 늑대 방사가 활성화되었을 때 주는 탄약수를 줄입니다.
There's a huge opportunity here for us to really make our own decisions. It's a turning point for us.
늑대군주의 유효 사거리를 줄입니다.
We are in charge of our own destiny.
이 두 가지 감소 효과는 늑대방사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 더 크게 작용합니다.
It's empowering and terrifying at the same time. There are only two groups.
다음은 공물의 전당. 황제의 검투사 업적과 제복 입은 악당 업적이 더 이상 모든 리바이어던 방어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다른 업적과 마찬가지로 기어의 개수에 따라 다른 진척도로 올라가게 됩니다. 강철 깃발, 수류탄 킬수를 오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동료의 수류탄 킬은 자신의 수류탄 킬만큼의 상승폭을 가집니다. 검 킬수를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동료의 검kill은 자신의 검kill만큼의 상승폭을 가집니다. 전시장 성배, 영웅 전시장에서 처음 클리어 시 무조건 검을 드랍합니다. 그 이후부터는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드랍합니다. 자, 기타 버그, 현상금 완료 시 완료 표기가 안 나오는 문제를 수정하고 시련의 장 경기 중에 플레이어가 리스폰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황제의 검투사 업적이 이번 강철 깃발 주간에 진행이 안되는 오류가 있었던 듯합니다. 이젠 계속 가능하지만 증가된 용맹 점수가 아닌 기존의 용맹 점수만큼 증가합니다. 풍요의 시즌 알려진 이슈에는 시련의 장 투명 버그와 공격전 로딩 멈춤 버그 두 가지입니다. 다음 패치엔 이 점 오 점 이에서 두 가지의 문제 모두 수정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 주간 번지 소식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번역 좀 빨리 해주세요, 번지님들. 저번 영웅의 지점도 아직 안 됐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 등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This year, we have something special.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
Have a happy solstice.